가장 빛나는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다로 사랑하는 이와 헤어지고 슬퍼하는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를 건넸던 이청안 작가의 두 번째 에세이. 오늘 소개할 책은 너의 사회생활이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어 입니다. 10년 넘게 한 회사에서 근무해온 베테랑 직장인 이청안, 그리고 어느 날 첫 책을 출간하며 작가로서 꿈을 이룬 이청안. 이 두 이청안 사이에서 종종 헤매며 균형을 유지하고자 부단히 애쓴 흔적이 담긴 책입니다. 10년이 지나도 녹록치 않은 회사 일과 작가로서 새롭게 받아들여야 하는 일을 모두 껴안고 흔들릴 때마다 넘어지지 않기 위해 몸을 일으키고 방향을 잡아나간 비틀거림의 자국. 그렇게 얻은 경험과 지혜를 다음 하루가 오기 전에 사라져버릴까 놓치지 않기 위해 나날이 눌러새긴 글을 모아 전하는 이야기입니다. 꿈을 향해 달려가다가 문득 이 꿈이 나의 꿈이었나 의문이 드는 순간이 있습니다. 가슴 졸이는 면접, 합격 통지를 받은 날의 기쁨은 어디 가고 출근길이 어느 순간 지루한 일상이 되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참 세상에는 하고 싶은 일만 하며 사는 사람들은 드물구나 하는 탄식을 하게 되죠. 박완서님의 책 못 가본 길이 더 아름답다에는 세상에는 사람의 수만큼 우주가 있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는 같은 상황을 겪더라도 다른 생각, 다른 판단, 다른 감정을 가지는 개별적인 존재들이니까요. 때문에 나의 이야기로 다른 사람에게 위로와 조언을 건네는 일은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서로 다른 우주를 끌어당겨 그 경계를 무너뜨릴 수 있는 힘은 무엇일까? 제 생각에는 공감과 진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청안 작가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위로가 되고 지혜가 되었다면 그건 이 글에 작가가 진심을 담았기 때문이고 자신의 이야기를 우리의 이야기로 전하기 위해 무척 고심했다는 뜻일 겁니다. 그 공감과 진심을 독자들이 발견한 것이겠죠. 저자는 이번 책에서 아무리 싫고 힘들어도 결국 출근해야만 하는 가혹한 운명을 받아들이며 살아가는 평범한 직장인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현실적인 직장생활 노하우를 전합니다. 출근길, 퇴근길, 버스에서 지하철에서 앉아 가방에서 이 책을 꺼내드는 여러분을 상상해 봅니다. 마지막 장까지 합해서 3개 장을 골라 낭독하겠습니다. 이런 사람을 만나면 도망 필수.
삶에서 진리를 찾는다는 건 매우 어려운 일이다. 옛 선현들이 찾고 헤매었으나 또한 현대에 이르러 유식하고 현명한 어른들이 늘 연구해 왔으나 만인이 이것은 진리요 하며 인정하는 일이란 쉽지 않다. 현재를 기준으로 진리를 만들 수는 있다. 현상에 대한 해결책도 그렇다. 하지만 시대는 바뀌며 때로는 변하지 않을 것만 같았던 본질들도 변한다. 그래서 시대를 관통하는 진리를 세우는 건 너무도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내 경험에 의거한 사회생활 진리를 딱 하나만 피력해보라면 이 이야기를 하고 싶다. 내 기를 빨아가는 사람은 피해라. 만나면 피곤해지고 상대하는 것만으로 에너지가 고갈되는 사람. 그런 사람은 우리의 영혼을 피폐하게 만든다. 물론 상대방에게 악의가 있는지 여부는 알 수 없다. 그게 중요치도 않다. 요는 내 마음에 있다. 마음에서 저 사람 피해 하고 명령을 내리면 무조건 따라야 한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씩 내어주고 배려하다 보면 결국에는 내 에너지 모두를 내어주어야 한다. 그리고 다 주었는데도 고마워하기는커녕 핀잔을 들을 때도 있다. 급기야 그 에너지 수거꾼들은 나를 지배하려 든다. 쿡쿡 찔러보다 쑥쑥 당해주니 이때다 싶어 달려드는 하이에나 같은 사람들이다. 전문 용어로 이런 사람들을 나르시시스트라고 한다. 단순히 나르시시즘이 강한 자기에 충만한 사람들을 이르는 것이 아니다. 이에 대해서는 철저한 공부가 필요하다. 삶에서 나르시시스트를 만나면 무조건 도망가라. 이게 내가 지난 10여 년간의 사회생활에서 깨달은 진리다. 나르시시스트를 잘 피하고 이들과의 관계를 효과적으로 단절하는 것만으로 우리들의 사회생활은 훨씬 덜 힘들게 흘러갈 수 있다. 인별에 돌아다니는 유명 이미지 중에 이런 표현이 있다. 좋은 사람 만나기보다는 개새끼를 적게 만나는 게 인간의 복이다. 조금 과하긴 하나 어떤 현자의 말보다 명언이다. 태도는 모든 것을 결정한다. 2020년 10월 한 연예인의 인성 논란이 벌어지며 세상이 시끌시끌했다.
논란은 계속해서 증폭됐고 소속사와 본인이 직접 사과했다고 하니 당사자의 태도에 문제가 있었음은 분명해졌다. 나는 그 연예인에 대해서 아는 것이 없다. 그래서 단순히 사건만을 놓고 생각한다. 업계에서 인성이나 태도에 결함이 있는 사람들이 본인이 자초한 문제로 단기간에 일종의 몰락을 경험하는 이 현상을 그리 나쁘다고 느끼지 않는다. 아니, 오히려 반갑다. 사람들은 어려서부터 권선징악 스토리에 학습되어 있기 때문이다. 나 또한 그렇고 그래서 그리 시끄러웠나 보다. 터질 게 터졌다 하면서 말이다. 하도 논란이 되기에 해당 연예인의 몇몇 사진을 보게 되었다. 웃는 얼굴이 거의 없었다. 그래서 얼굴 너머의 표정이나 감정도 잘 보이지 않았다. 표정에 배어나오는 마음 상태는 숨기기 어려운 법인데 사진에서 보이는 모습은 그야말로 인형 같았다. 생동감이 별로 느껴지지 않았다. 안타까웠다. 그리고 지금 이 논란의 시간들도 종국엔 오래도록 꼬리표처럼 따라붙을 텐데 지금껏 평판이 누적되어 근본 사건으로 상처받은 사람이 녹취를 결심한 것처럼 처음 이 사건을 접하고는 대체 평소에 어떠했기에 한 명도 편들어주는 사람이 없나 하는 생각을 했다. 그래도 사건이 마무리될 시점에는 몇몇 가까운 스태프들이 그 사람은 사실 따뜻한 사람이라며 지원 사격을 해주어 다행이긴 하다. 회사에 후배 사원이 들어오면 기회가 될 때 가급적 이 이야기를 해주려고 한다. 얘기의 요지는 태도가 곧 회사 생활의 거의 모든 것이라는 말이지만 풀어서 설명하자면 인사만 잘해도 반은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다. 우리 회사는 정기 공채가 아닌 수시 채용이기에 누군가 입사를 하면 어느 팀의 어느 직원인지 다 알게 되어 있다. 입사한 그 사람만 누가 누군지 모를 뿐이다. 그래서 보통은 저 사람은 내가 누군지 모르겠지 생각하고 고개를 뻣뻣하게 들고 다니는데 몇 번 그 광경을 목격한 나는 신입사원에게 미리 말을 해주자 판단했다. 보이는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 인사를 하면 처음에는 서로 어색하기도 하고 민망한 부분도 있겠지만 꼭 인사해야 할 누군가에게 인사하지 않아 차감된 마이너스 점수를 다시 되돌리는 엄청난 노력보다는 훨씬 덜 힘들 것이라고. 그대들의 초창기 태도가 모든 것을 결정한다고. 내가 이렇게 조언을 해주면 똑똑한 친구들은 바로 알아듣고 그렇지 못한 친구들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다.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 살아온 대로 살게 되어 있다. 기본 내실은 이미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기 때문이다. 그걸 아무리 포장하고 순서를 바꿔 아닌 척 해보려고 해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다. 하지만 인생의 큰 굴곡을 겪으면 바뀌기도 한다. 나도 인성 논란의 주인공인 연예인도, 연예인에게 상처받은 상대방도, 우리 회사에 입사한 신입사원들도 모두 하나같이 다 살던 대로 살아가겠지만 아주 조금씩은 바뀌며 살아갔으면, 나를 둘러싼 모든 것들에는 누군가의 수고스러움이 담겨 있다는 것을 인지하면서 만물의 감사의 시각을 느낄 수 있었으면, 내가 어떤 한 사람을 너무 사랑하고 존경해서 그 사람을 성공시키기는 대단히 어렵다. 하지만 내가 한 사람을 증오하고 미워하여 복수심에 있는 힘껏 망하게 하기는 쉽다. 기를 쓰고 망하게 할 방법은 얼마든지 많다. 그럼 이 망하게 하고 싶은 마음은 어디에서 오는가? 내 부모님을 죽인 원수한테만 드는 마음은 아닐 것이다. 무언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 사소한 이유로 나쁜 마음이 들 수도 있다. 내 안에 이런 나쁜 마음도 잘 다스려야겠지만 내가 다른 이들에게 한순간의 불온한 태도로 이런 마음을 품게 하진 않는지 살피고 또 겸손의 마음을 가다듬어야 한다. 태도는 나의 모든 것을 결정한다. 나를 무너뜨릴 수도, 나를 일으켜 세울 수도 있다. 그리고 이 책의 마지막 장입니다. 일에서는 인생 맛이 난다. 인생은 매일매일 눈앞에 펼쳐진 일들을 해결해 나가는 커다란 숙제의 연장이다. 그 속에서 일의 색깔과 맛을 감별하며 헤매다 자신만의 인생 팔레트를 채워나가는 것이 사람의 일생이다. 어떤 사람들은 단맛만을 노리고 방황하기도 하며 어떤 이들은 쓴맛에 도전하며 자신을 혹사시키기도 한다. 그렇게 인생은 스스로 어떤 맛을 찾아가는 긴 레이스다. 어느 날 회의실에 놓인 과자가 우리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부장님은 오후가 되니 단게 땡기네 하며 초콜릿 과자를 맛있게 먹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면서 오늘 하루가 고단하셨나 봐 하는 생각이 들었다. 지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에 잠시나마 달콤함을 찾고자 했던 것이 아닐까. 피곤하면 달고 짠 걸 찾게 된다. 다른 직원들도 과자를 먹으며 미소를 보였다. 일상의 쓴맛을 잠시 밀쳐내려는 마음이 살짝 엿보였다.
세상은 역경을 딛고 올라선 사람만을 존경한다. 그들은 쓴맛을 삼키면서도 기회가 될 순간을 놓치지 않고 찾아내는데 진심을 다한 사람들일 것이다. 노동의 가치를 단 것에만 두면 일상의 시련이 펼쳐졌을 때 그 무게를 지탱하지 못하고 균형 감각을 잃게 된다. 전력을 다해 내 인생 맛의 밸런스를 맞추고 싶다. 무엇보다 밸런스가 잘 맞아야 맛있다. 나의 맛있는 인생을, 나만의 레이스를 성실하고 치열하게 완주할 예정이다. 마지막 문장이 참 좋네요. 치열하게 완주하세요라고 가르치는 문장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다짐하는 문장으로 끝을 맺는데요. 이 글을 읽는 독자들도 자기 자신에게 응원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냉담한 현실 직장 생활에서 끄집어 올린 감성 문장의 향연, 이청안 작가의 너의 사회생활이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어 였습니다.